111 부흥기도 운동은 현재 CTS 텔레비전을 통해서 미동부 한인 50만 명에게와 미 서부에 있는 GBS 글로벌 라디오를 통해서 미 서부 핵심 5대 도시 약 80만 명의 한인들에게 나가고 있고, 또 북미주의 로쿠 플랫폼을 통해서 매일 약 350만 명 정도에게 전파되고 있다고 합니다. 전 세계의 111 부흥기도 운동에 참여하는 무수한 한인 성도들이 매일 오후 1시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어두운 시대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한낮 오후 1시 사람의 힘으로 가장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그 시간, 우리가 하나님 앞에 1분이라도 직장에서, 일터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면 전 세계 한인 750만 명의 1분의 기도가 모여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. 여러분, 내일 오후 1시 1분 가지고 계신 핸드폰에 알람을 맞추시고 우리 모두 이 어두운 시대의 회복을 위하여, 그리고 자신의 성령 충만과 가족의 성령 충만, 이 시대의 교회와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우리 다 같이 한낮 오후 1시에 기도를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.